안녕하세요. 백억부동산스토리의 민혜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실거주하기 좋은 지역 몇 군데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과 이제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규제가 나온 이후에 제가 상담을 통해서 이제 느낀 바가 무주택자분들이 굉장히 뿔이 많이 났다. 자, 규제가 나왔는데 주택가격이 잡히기보다는 지금 실거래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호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공급이라는 부분이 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이제 활성화돼서 예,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야 되는데, 이번에 재건축에 대한 예, 굉장히 강력한 내용이 하나 나왔었죠. 바로 거주 요건 이 년입니다. 그래서 이 재건축이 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일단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사업장이다. 자, 그런데 이제 안전진단이라든가 또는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이 올, 어, 올해까지 이제 그 설립이 되지 않는 그런 사업 단계에 있는 그 아파트들이 굉장히 지금 가격적으로 위태롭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뭐 어떤 분들 얘기해요. 시간이 지나가면 해결해 줄 거다. 예, 맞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어떻게 우리가 규제라는 내용을 대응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거지, 자, 미래를 예측하면서 간다고 해서 그 예측대로 가는 거는 아니라고, 예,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주변 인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신고가를 나타내면서 예, 지금 예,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 자, 그리고 문의가 꾸준하게 늘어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자, 그렇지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규제가 나오기 전에, 자, 지금 이 서울 주요 지역에 있는 지역들, 그 아파트 단지들이 일단은 고가고, 또 이제 그 대출도 좀 받기 어렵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또 뭐 육억 원 전후의 시장과 뭐 십오억 초과 아파트, 당연히 육억 원 전후의 아파트를 전세든 월세든 매매를, 자, 이 통해서 이 내가 거주할 집을 찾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울 주요 지역보다도 가격, 그러니까 가격 상승적인, 상승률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강남 삼 구라든가 마용성 지역에 비해서 이 서울 외곽 지역에 있는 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상승률이 많이 높지는 않았어요. 당연히 오르긴 올랐지만 상승률이 강남에 비해서는 굉장히 떨어졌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 실수요자가 움직이는 육억대 전후에 그 주택들을 관심 있게 항상 제가 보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최근에 이 규제가 나온, 나온 이후 지금 그러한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가격이 요동을 치고 있는 것 같고, 또 지금 가격이 요동을 치다 보니까 계좌 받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계좌받기. 그래서 이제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는 이 서울시장인데요. 이 서울시장이 지금 규제로 꽉꽉 묶여있던 지역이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 규제로 묶여있던 지역과 더불어서 최근에 이제 수도권 전반적으로 이제 규제가 들어가다 보니까 다시금 서울로 집중하는 현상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여러분들께서 경기도 웬만한 지역 나가도 괜찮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십억 그냥 넘어가는 아파트도 굉장히 많고요. 뭐 칠억, 팔억 넘어가는 아파트 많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 같은 규제가 이제 들어왔을 때에는 일단은 서울이라는 시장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다주택자라든가 또는 이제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보고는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거나 또는 그 상품군, 그 해당 주택이 강력한 에너지가 있는 주택인지를 여러분들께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지도 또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개발 호재라는 거는 첫 번째 일자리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철도, 도로망, 이런 것들 기반 시설이 이제 확충되고 있고, 주변에 직주 근접상 가까운 지역에 그 내가 거주하는 지역 주변으로 자, 빠르게 직주 근접이 가능한 자, 일자리가 조성되는지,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께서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웬만한 호재 같은 거는 제가 여러분들과 많이 살펴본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제 가격이라는 거는 자, 우리가 그 규제에 의해서도 그렇고요. 사람의 심리, 그래서 부동산 소비자 심리 지수에 따라서도 자, 움직이는 게 가격이에요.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어, 그 규제가 예, 전반적으로 확산되면서 일단 다시금 집중받고 있는 서울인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서울이라는 지역이 지금 가격 호가가 많이 뛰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가격이 서울 주요 중심부로 해서 신고가 현상이 나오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영향이 서울 외곽 지역으로 퍼지다 보면은 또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 다시 상승을 했고, 예, 그와 더불어서 뭔가 이 수도권, 그래서 인천이나 경기 지역 같은 경우에도 키 맞추기 현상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랬을 때 지금 무주택자분들께서 청약 가점은 조금 낮은데 당첨받긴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계신 분들이 이번에 가장 크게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주택자인데 지금 뭔가 현금을 좀 확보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 우왕좌왕 하다가 조금 예, 좀 짜증나는 부, 그러니까 짜증이 좀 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육일칠 대책 이후에 자, 지금, 어, 시장의, 어, 전개 흐름이 정부의 기조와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고, 또 지금 다음 달에 그로 인해서 또 이제 추가적인 대책, 그래서 이제 세금으로 때려잡겠다라고 지금, 예, 어느 정도 이제 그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되면 일단은 세금이라는 걸 통해서 강력하게 이제 세금 규제를 하게 되면 뭔가 집값이 잡히겠다. 자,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는 정부인 것 같은데요. 지금 세금이라는 게 강화가 된다 그러면 일단 그 세금적인 부분, 누군가는, 예, 누군가한테는, 예, 세금을 이렇게 내가 좀 가져가겠다, 강화시켜서. 그렇다 그러면 지금 실수요자 또는 세입자, 예, 보호를 위해서 지금 주택가격을 잡겠다라고는 했지만 지금 대책이 나올 때마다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랬을 때 세금적인 부분을 또 건드려 가지고 과연 이 주택시장이 안정화될 것이냐. 저희가 봤을 때는 좀 강력하게 세금 규제도 강력하게 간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불이 타고 있는 이 수도권 서울시장, 예, 뭔가 잠시 일시적으로 눌러주는 효과는 있겠지만 이게 점차적으로 지금 무주택자분들, 그러니까 세입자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전세보증금이라든가 또는 월세 보증금 또는 월세, 매달 내는 월세 있잖아요. 자, 요런, 요런 금액들로 좀 이 임대인이 지불해야 되는 세금에 대해서 좀 전가가 되면서 자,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심히 지금 좀 걱정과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또 지나가 보면, 예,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이제 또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일단 세금만, 예, 무조건, 예, 이렇게 강화시켜 갖고 집값을 잡는 것이 장땡이냐, 예, 또는 이게 최선이냐, 예, 봤을 때에는 조금, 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규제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는 봐야겠지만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규제가 나왔을 때 예측하고 덤비기보다는, 예측보다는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냉철하게 판단하시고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자기 경영하에 지금 주택이라는 걸 취득할지 말지에 대해서 예, 선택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느 때보다도 좀 신중하게 좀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기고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은 지금, 어, 서울 지역에서 무주택자분들이 실거주하기에는 아, 어떤 지역들이 괜찮을까? 또 이제 청약 가점이 낮으신 분들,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계속 청약 넣어봐야, 예, 그 당첨이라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내가 그러면서 조금 자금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육억 원 이하 또는 육억 원 전후에 이런 주택 시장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자, 그 지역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파트 자체 내에 에너지가 있으면 더 좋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그 수도권 지역에서 지금 현재 그래도 앞으로 지금 눈여겨봐야 되는 지역이 어디 있을까? 예, 일단은 최근에 규제가 많이 들어왔던 그 경기도 지역에서는 과천과 그 다음에 광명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광명이라는 지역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과 굉장히 인접해 있고, 또 이제 그 주변에 일자리 창출기, 그래서 이제 테크노밸리도 조성이 되고요. 또 이제 열차, 그래서 이제 신안산선이라든가 월판선이라든가 이런 노선들이 이제 그 현재 착공 중이고, 또 이제 착공 예정인 그 철도 사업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지역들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이제 광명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그 수많은 규제로 인해서 서울 인근에 있는 그 수원이나 의왕이나 또는 부천이라든가 또는 구리, 뭐 성남, 뭐 성남 같은 경우에도 위치 좋아요. 그렇지만 사업 단계가 굉장히 아직까지 잡혀 있지 않은 그런 초기 단계인데도 가격이 굉장히 비싼 면이 있었거든요. 자, 그보다도 조금 가격이 저렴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었던, 그러니까 그 매겨, 가격이 매겨져 있었던 지역이 이제 광명이었지만, 일단 최근에 그 경기도 지역, 인천 지역으로 이제 규제가 확산이 되면서 일단은 반사 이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규제 지역, 규제 내용을 보게 되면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시장에 대한 그 규제가 하나도 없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의 관심은 자, 기존의 규제 지역, 그러면서 그 뭔가 이렇게 좀 사업 속도가 나오고 있고 좀 가격이 가성비가 있는 지역이었던 광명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크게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말만 서울이지 지금 경기도 광명이라는 지역보다도 지금 강남 접근성이라든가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지역이 많아요, 생각보다. 자, 그랬을 때 이쪽 지역에 보게 되면 인근에 배후 지역, 바로 이제 그 칠 호선을 따라가게 되면 강남의 일자리까지 빨리 갈 수 있고요. 또 이제 자동차를 이용하게 되면 용산, 아니 여의도, 예, 그 다음에 영등포도 빨리 갈 수 있고, 자, 최대 장점인 거는 바로 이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디지털 단지를 배후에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이쪽에 광명시 자체에는 그 기아 자동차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예, 탄탄한 일자리가 많은 지역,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이 시흥광명 테크노밸리가 이제 조성이 된다 그러면 일단은 굉장히 큰 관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지역이고, 앞으로 지역적 브랜드 가치가 많이 좋아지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개발 지도인데요. 일단 시흥광명 알앤디 첨단 산업단지가 이제 들어올 텐데, 자, 이거 여러분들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나 또는 지금 이 판교 일대에서 개발되고 있는 그 테크노밸리, 그래서 이 판교, 삼 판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지역이지만, 일단은 우리가 가격적으로 접근하기에는 판교나 과천보다는 이 광명이라는 지역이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내 집 마련하고자 하는 실수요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 지역 일 순위로 두어야 되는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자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 하안주공 시리즈도 많이 보게 되는데, 일단 하안주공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용적률상 뭐 완전 썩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랬을 때 그래도 용적률이 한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 이 해당 아파트, 아직까지는 안전진단 신청이라든가 또는 조합 설립으로 막 가기 전에 추진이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요번에 그 수도권 재건축 투기과열지구, 그래서 거주 요건 이 년 예, 채워야 되는, 급히 채워야 되는 그런 아파트 단지는 아닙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멀리 보고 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요 해당 단지도 좋은데, 최근에 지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께서 자금에 맞춰서 예, 재개발이든 또는 이런 구축 아파트든 좀 살펴보시는 지역으로서 예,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도로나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곡하고 광명하고 또 이어지는 고속도로망도 이제 만들어지고요. 또 이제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 월드컵 대교도 이 서부간선도로 지하화와 함께 지금 이제 개통 예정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일단 마곡이라든가 상암 디엠씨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지게 되고, 예, 지금 뭐 여의도 접근성도 더욱더 지금보다 좋아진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해당 지역, 예, 실수요자가 그래도 관심을 많이 갖는 지역이라고 예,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괜찮은 지역이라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서울 주요 지역에서 조금 북쪽으로 가다 보면 이 그 우리 좀 주공 시리즈 아파트가 많은, 예, 노원역 일대와 창동역 일대 사이를 여러분들께서 눈여겨 많이 보고 계시는데, 이쪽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상당히 나가고 있는, 그러니까 올라가고 있는, 예, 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택을 취득하실 때 일, 주변의 일자리라든가 철도망이라든가 어쨌든 개발 계획은 갖고 있어야 되고요. 자, 아파트 자체 내에 뭔가 이제 리모델링 이슈라든가 재건축 이슈라든가 또는 주변의 주택이다 그러면 재개발이라는 이슈가 있다면 이 해당 주택의 에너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이쪽 주변 지역들 지금 최근에 가격이 점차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우리가 강남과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입지가 떨어지지만 일단 주택가격 상승률로 바라본다 그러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사, 오 년 전에 칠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이십억 가고, 예, 뭐 십팔억 가고 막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비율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자, 여기 지금 뭐 아까 좀 전에 봤던 광명시에 있는 주택들, 그러니까 조금 경기도라든가 인천이라든가 또는 서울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자, 오르기는 올랐어요. 그렇지만 뭐 요 아파트들 지금 보게 되면 뭐 육억짜리 아파트도 있고 칠억짜리도 있고 오억짜리도 있고 있는데, 이 해당 아파트들이 기본적으로 삼억, 사억, 오억, 육억은 가던 아파트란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상승률적으로 봤을 때 강남과는 현저하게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강남에 그 거주하는 또는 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자금 여력을 가-, 가지신 분들보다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육억 원 전후의 주택, 구억 원 이하의 시장, 이 시장에 대부분 전세든 월세든 매매로 사시는 분들이 절대 다수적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런 실수요자가 움직이는 시장을 여러분들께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이쪽 창동역 일대에 그런 개발 계획, 그 개발 계획이 좀 잡혀 있기 때문에 이쪽 주공 시리즈도 여러분들께서 좀 선별적으로 잘 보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생의 플러스, 플러스, 인생의 플러스를 조금 더, 예, 만들어 줄 것 같고요. 또 이제 이 노원역 일대도 마찬가지로 이 창동역과 같이 함께 개발 계획도 공유할 수 있고, 또 지금 강남권으로 이어지고 서울 도심권으로 가는 사 호선과 칠 호선이 있기 때문에 이쪽 해당 지역의 실거주 목적과 약간의 이제 주택가격 상승률을 좀 누릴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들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눈여겨 보실 만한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로는 이 남쪽으로 가게 되면 이 안양시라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안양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평촌 신도시라고 하면 많은 분들께서 이제 그 아실 만한 동네인데요. 일단 평촌 신도시가 지금 오래됐잖아요. 자, 오래됐는데 지금 안양 평촌 신도시를 주변으로 해서 지금 재건축이든 예, 또는 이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그 지난 한 삼, 사 년간의 그 이 주택을 투자의 대상으로 봤을 때에는 일단 수익률적으로 이 외곽 지역이 더 예, 상승을 많이 했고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예전에 제가 찍어놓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신축 아파트들이 이제 입주를 하고 한 지난 앞으로 한 십 년을 놓고 보게 되면 다시금 이 평촌 신도시라는 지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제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 한번 어, 찾아보셔가지고, 어, 한번 이 지역의 특성에 대해서도 이제 한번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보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평촌 신도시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쪽 월판선이 지나가는 라인은 아니고요. 자, 위쪽으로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석수역이라고 있어요. 석수역. 근데 조금 더 지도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 지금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광명 역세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쪽은 이제 석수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기도 예, 안양시라고 보시면 되고 만안구에 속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은 됐는데, 자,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권이라든가 의료, 의료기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열악했던 지역이었지만, 이 광명 케이티엑스역과 굉장히 인접해 있고, 자, 광명 케이티엑스역의 주변으로 자, 지식정보산업센터라든가 뭐 석수 스마트밸리라든가 또는 이제 방송국도 들어오고, 또 이제 이쪽에 보게 되면 지식정보산업센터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디자인 아트스쿨 센터도 들어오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미디어 센터도 들어오는데, 중요한 건 이쪽에 중앙대학교 병원이 또 들어와요. 이쪽에. 그래서 중앙대 병원이 들어오게 되면 이 서남권 일대에 자, 금천구나 광명시, 안양시, 예, 큰 예, 수혜를 볼 것 같은 예, 기반 시설들이 바로 이 광명 역세권 택지개발지 안에 예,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일단은 광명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굉장히 가격이 잘 나가고 있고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이 석수역 주변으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이 강남권으로 갈 수 있는 도로망, 자, 그 다음에 안양 성남 고속도로, 그래서 이 테크노밸리를 인접해 두고 있고 지식정보타운, 그 다음에 이제 테크노, 판교 테크노밸리까지 예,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신안산선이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일단 한정거장 내려가게 되면 케이티엑스역 이용과 그 다음에 월판선까지도 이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요 제이경인선 고속도로를 또 타고 가다 보면 서울 외곽순환도로도 또 탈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천으로 가는 제이경인 고속도로, 그리고 이제 서부 그 서해, 서해서, 그러니까 그 서해안 고속도로죠. 예, 서해안 고속도로도 탈 수 있고요. 또 이제 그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마곡이라든가 또는 그 상암 디엠씨 서울 주요 지역으로 가는 교통 트래픽이 굉장히 좋아지는 자, 교통의 요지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이쪽에 이제 상권이라든가 의료시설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 이쪽 인근에 있는 자, 이 석수역 일대 도로망과 철도망이 굉장히 유망한데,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자, 웬만한 굵직굵직한 일자리들을 예, 도로망이나 철도망으로 이용할 수 있고, 좀 부족했던 인프라가 주변에서 생기기 때문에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어, 조금 이 규제가 어느 정도 지금 확산이 된 시점에서 보게 되면 안양이나 광명 같은 경우에는 서울하고 예, 거의 붙어 있고 굉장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지역들을 지금 많이 분들께서 지금 눈여겨보고 있더라. 자, 그랬을 때 이쪽 일대에 그 지역들이 지금 다시금 예, 이 서울 외곽 지역과 경기도지만 서울과 인접하고 있는 지역 중에서 뭔가 지금 주변이 좋아지고 있고 교통편이 개선되고 있는 지역, 그러면서 지금 뭐 조금 더 서울과 멀리 있거나 일자리와는 좀 동떨어진 지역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런 지역들보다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지금 실수요자들이 조금 많이 예, 찾을 것 같은 지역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지역은 또 최근에 이제 서울 지역 각광을 많이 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랬을 때 이 구 호선 라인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가양동 일대의 이 아파트, 그래서 주변에 이제 한강이라는 뷰도 있고요. 뒤로 가게 되면 이 마곡입니다. 자, 업무단지 있고요. 또 이제 구 호선을 타고 가게 되면 일단은 그 여의도 또는 그 영등포, 그리고 또 우리가 강남권으로 예, 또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의도에서 환승을 하게 되면 또 이제 서울 공덕동이라든가 도심까지도 좀 접근성이 좋아지게 되는데, 최근에 가격이 좀 오르다가 좀 주춤하는 현상도 있었어요. 왜? 가격이라는 게 전반적으로 자, 어느 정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 되게 되면 일단은 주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다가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면 다시금 자, 실수요자라든가 또는 이제 투자 메리트를 느낀 사람들이 이제 주택을 구매함으로써 가격이라는 게 재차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규제라는 게 또 들어오게 되면 또 가격에 변수를 주기도 하고요. 자, 그랬을 때 이쪽 지역들 지금 일단은 어, 앞으로 어, 굉장히 그 조금 더 예, 실수요자들이 이 소형 평수로 좀 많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이쪽 지역에 조금 신혼부부라든가 또는 지금 자녀를 조금 어린 자녀를 한 명 정도 키우고 있는 분들 또는 노부부 예, 같은 분들께서 이쪽 지역에 지금 실거주로 생각할 수 있는 아파트와 또는 이제 투자 목적까지 겸비할 수 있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가격이라는 게 자, 육억 원에서 지금 육억 원이 이제 넘어가는 상황. 그러면 취득세도 지금 이 점 이 퍼센트로 이상, 지금 현행 일 점 일 퍼센트지만 취득세 부분도 굉장히 두 배가 올라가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담감을 느끼고, 자, 육억 원에 있는 주택 이 가격에서 굉장히 정체하는 어, 시간이 좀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외곽에 있는 지역보다 지금 가격 경쟁력이 있고 또 입지가 뛰어난 지역들, 그 다음에 주변에 일자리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교통망이 조금 개선되고 있거나 또 지금 현재 그 도로망도 확장이 되면서 좋아지는 지역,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실거주하면서 일단 생활 인프라도 좋아지고 그로 인해서 가격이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자, 투자 목적을 투자 목적도 마찬가지고요. 목적으로 대상으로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실수요로 목적으로 이제 그 접근하시는 분들도 예, 지금 많이 그런 지역들을 따져볼 때 가격적인 부분을 많이 본다는 얘기예요. 가격적인 부분과 그런 개발 계획들. 자, 그랬을 때 일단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좀 그래도 눈여겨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일단은 무주택을 지금 유지해서 어, 뭔가 청약 가점을 더 쌓아가지고 청약으로 바꾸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자기 경영하에 어떻게 내가 주택을 취득할 건지에 대해서는 자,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렇지만 지금 무주택자분들 자, 청약으로 당첨되긴 정말 어렵고 지금 주택 가격은 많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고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여러분들 기존에도 뭐 봤던 지역들 살펴봤던 지역이지만 이 가격이라는 게 가성비라는 게요, 어떤 특정 지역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또 저평가되는 부분도 있고요. 또 이보다도 못했던 입지가 지금 가격이 또 많이 올라온 상태인데 여기는 규제가 묶여 있어서 또 어, 안 봤던 지역들, 그래서 이제 이런 지역들이 지금 일단은 규제가 전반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다시금 요 서울시장 인접해 있는 지역이고 또 개발 계획이 있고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 자, 그런 지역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이쯤에서 일단 여러분들과 이 스터디 내용은 예, 맞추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한 시간을 조금 짧게 하고 싶었는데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끝까지 잘 신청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